자, 2차 다항식 hx가 너랑 너의 공통인수래. 그 말은 여기에도 hx가 있고 여기도 hx가 있다는 뜻이지. 근데 보면 너가 2차기 때문에 여기 이제 몇 차가 오면 돼? 1차가 오면 돼. x 더하기 p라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. 그럼 여기는 마찬가지로 x 더하기 또 다른 애가 올 건데 약간의 관찰만 하면 여기는 지금 상수항이 마이너스 2, 여기는 플러스 2지. 그럼 당연히 얘는 뭐가 들어오는 게 맞겠다? 마이너스 p가 들어오겠구나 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랬을 때 자, 공통인수가 있다라고 하는 건 결국 얘네가 공통근을 가진다는 뜻이야. 내가 만약에 여기에 근을 알파, 베타. 자, 이 알파, 베타는 여기에 근이야. hx의 근이고 여기는 또 다른 근. 뭐 나오지? 마이너스 p라는 근이 생기는 거 맞지? 그럼 여기는 어떤 근? 알파, 베타, p. 이렇게 세 개의 근을 가질 건데 얘네들 우리가 무슨 근이라 불러? 공통인수니까 공통근이라고 하잖아. 그럼 공통근 문제가 나오면 당연히 우리 뭐 해보는 생각? 아, 얘를 대입해보겠다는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어. 근데 내가 여기다 알파를 한번 대입해볼게. 그럼 얘는 알파 3승 더하기 a 알파 제곱 마이너스 3알파 마이너스 2는 0이지. 여기는 얼마죠? 알파 3승 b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2야. 그래 놓고 나서 나 이제 뭐 해보겠다? 얘네들을 한 번은 더해보고 한 번은 빼보도록 할게. 자, 여기다가 알파 대입했어. 한 번 더 하자. 얘, 이렇게 하자. 아예 대입한 걸 쓰자. 그럼 얘는 알파 플러스 p고 여기는 h 알파 알파 마이너스 p지. 더해볼게요. 더하면 어떤 관계식이 나오니? 더하면은 2알파 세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 알파 제곱 마이너스 4알파는 0이야. 그치? 그게 얼마예요? 요거지. 그럼 마찬가지로 얘랑 얘랑 더하면은 지금 공통인수가 h 알파 있어. h 알파 있고 둘이 더하면 얼마? 곱하기 2알파지. 근데 보니까 아, 여기도 알파 있고 여기도 다 알파라는 인수가 곱해져 있잖아. 조금 간단하게 하자. 알파는 0이 아니라는 보장이 있지. 0은 근이 될 수가 없어. 즉 어쨌든 간에 알파는 0이 아니라는 보장이 있긴 해. 난 여기 양변을 알파로 나누면 2알파 제곱 더하기 a 플러스 b 알파 빼기 4가 h 알파 곱하기 2라 쓸 수 있는 거 맞지? 아, 자, 이게 첫 번째 관계식이고 이번에는 얘네 둘을 빼볼게요. 빼면 얘네가 날아가고 어떻게 되지? a-b 알파 제곱 빼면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4라는 결론 나오고 둘이 뺄 거지. 그럼 공통인수 h 알파 있을 거고 거기다 둘이 빼면은 얘네가 날아가고 몇 p가 돼요? 아, 2p가 되는 거네. 그랬을 때 잘 봐봐. 관찰해보면 얘랑 얘랑 지금 몇 배 차이지? p배 차이지. p배. 2가 아니라 p배 차이지. 아, 그러니까 여기다가 p를 곱하면은 얘랑 얘가 어떤 식이 돼야 돼? 완전히 똑같은 식이 돼야 된다 이 뜻이거든. 그래서 얘한테 p를 곱해서 오, 그럼 p를 곱하면 p, p, p를 붙는 건데 둘이 똑같다고? 마이너스 4p가 마이너스 4가 돼야 되지. 그래서 내가 어떤 결론을 알 수 있냐면은 아, p라는 값이 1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. 그러면은 근이 얘는 알파, 베타 그리고 어떤 근이었지? 마이너스 p였지.
아, 이렇게 세 근을 가지는 거고, gx는 어떤 근을 가지는 거야? 알파, 베타, 그리고 1이라는 근을 가지는 거네. 우리가 이 근은 준식에 뭐 해볼 수 있다? 대입해 볼 수 있다. 그럼 대입하면은 a값, b값을 다 구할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첫 번째에다가 근이니까 대입하자고. 그럼 어떻게 나오죠? 마이너스 1 플러스 a 플러스 3 마이너스 2가 0이지. 그래서 어떤 결론이 나와요? a는 0이구나. 여기도 마찬가지로 1을 대입할게요. 그럼 여기는 1 플러스 b 마이너스 1 플러스 2는 0이니까 b가 얼마구나? 마이너스 2구나 라는 결론 나오는 거야. 문제에서 원하는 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지. 얼마겠다? 4라 쓸 수 있어요.